아루샤 공항을 출발한 비행기는 1시간 30분 정도 걸려 잔지바르에 도착했다. 잔지바르는 인도양에 자리 잡은 섬으로 탄자니아의 자치령이다. 탄자니아라는 국명을 탄가니카와 잔지바르를 합쳐서 지은 만큼 자치권이 강하다고 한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선정된 도시 스톤타운은 해상 무역의 중심지다. 페르시아, 인도, 포르투갈, 영국 등 다양한 문화의 영향을 받은 이 풍요로움 뒤에는 슬픈 역사가 있다. 수백 년 이상 이곳은 동아프리카 노예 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했다. 잔지바르를 지배했던 술탄은 동아프리카에서 잡아온 사람들을 노예 시장에서 팔았다. 전시관 마당 한쪽에는 노예의 모습을 형상화한 조형물이 설치돼 있었다. 노예들은 쉽게 도망가지 못하도록 언어가 다른 부족을 함께 묶었는데, 그들을 감시한 사람도 아프리카인이었다는 사실은 충격이었다. 강한 부족이 주변 부족을 공격한 후 잡아서 노예로 판 경우도 많았다고 한다. 15세기 중반부터 19세기 중반까지 아프리카에서 잡혀간 노예는 최소 1,000만 명이었다고 한다. 옛 노예 시장의 자리에 세워진 것이 성공회 대성당이다. 1857년 영국의 선교사 데이비드 리빙스턴이 아프리카 노예 무역의 실상에 관한 보고서를 내놓으면서, 영국의 여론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의 주 활동 무대였던 잔지바르는 노예무역 금지 운동의 상징적인 장소가 됐고, 드디어 노예무역은 끝이 났다. 성당은 노예제 폐지에 힘쓴 리빙스턴에게 영감을 받아 지어졌다고 한다. 나는 이 유서 깊은 도시를 둘러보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거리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다. 건물 벽에 붙어 있는 남자의 사진을 보니 그룹 퀸의 보컬 프레디 머큐리다. 이곳이 바로 프레디 머큐리 하우스다. 프레디 1 9 6 머큐리는 잔지바르에 이주한 페르시아계 인도인의 집안에서 카로크 불사라라는 이름으로 태어났다. 1964년 영국으로 이주한 후 그룹 퀸을 결성해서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됐지만 이곳, 잔지바르에서프레디머큐리의인지도는 낮았다. 음. 프레디 머큐리가 어린 시절 살았다는 이 건물은 호텔이도다 그의 흔적은 남아있지 않지만 지금도 많은 여행객들이 프레디 머큐리를 추억하며 이곳에 찾아온다. Uh, yes, I like, uh, It was uh, my idol uh, from my uh, childhood. 잔지바르에서 마주친 프레디 머큐리의 이름 이번 여행의 또 다른 선물이 됐다. 스톤타운에서 조금 벗어나니 곳곳에 농장이 보인다. 잔지바르는 인도양에 위치한 지리적 특성상. 동아프리카 해상무역의 중심지였는데, 대표적인 거래 품목은 향신료다. 지금은 향신료 재배 농장을 둘러보는 향신료 투어도 유명하다. s i n Yose, Hangsin y Hello! h h e l e l e l o c h i n e s e Korea! No Korea! <laughs> 낯선 동양인 I'm sorry. 아저씨의 실수가 e 지 Nasson Tongyang i 실 a c o o 이 j o 다 g y head g a 이 높은 코코넛 나무에서 가볍게 이동하는 것을 보니 보통 사람이 아니다. 귀에 익숙한 노래가 들려온다. 탄자니아 사람들이 항상 불러주던 노래, 잠보 부안하다. 원래는 케냐에서 만들어진 노래지만 같은 스와힐리어를 사용하는 탄자니아에서도 지역 이름만 개사해서 부르고 있다. 우리나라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린 노래라고 하니 정말 유명한 곡이긴 한가보다 아저씨의 엉덩이 춤을 마지막으로 작은 공연은 끝이 났다. 이제 본격적으로 향신료 농장을 둘러볼 차례다. 반지바르에는 다양한 향신료가 재배되고 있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은 세계 3대 향신료로 꼽힌다는 정향이다. 향의 강도로는 향신료 중 최상급이다. 글로버 트리스, 글로버 트리스, also we use it in making oil for toothache and if we chew it you get menthol or mint or something like a tangnam but also if somebody has go stomach problem diarrhea for example we chew the dried one so l i d t h e n it stops diarrhea 탄지바르는 비옥한 토양과 온화한 기후 덕에 다양한 열대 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 그중 대규모 물이 정향이었고 한때는 세계 최대의 정향 생산국이기도 했다. 우리나라의 요리에도 익숙한 생강. 잎에서 은은한 레몬 향이 나는 레몬그라스. 경향, 후추와 함께 세계 3대 향신료로 꼽힌다는 계피까지 정말 다양한 향신료의 본래 모습을 직접 볼수 있었다. 가공된 향신료를 보기 위해 시장으로 향했다. 향신료의 색은 참 다양했다. 이것은 모두 잔지바르에서 나온 것이었다. 향신료의 섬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곳에선 다양한 크기와 품목으로 제품을 포장해서 판매했다. <목소리> 시장에 온 김에 더 둘러보기로 했다. 바다로 둘러싸인 잔지바레는 각종 수산물도 풍부하다. 인도양에서 잡아온 생선은 이곳 사람들뿐만 아니라. 한자니아 내륙 사람들에게도 전달되고 문어 조개 등 다양한 해산물로 신시한 바다 요리를 즐길 수 있다 섬 남쪽에 위치한 키짐카지 해변 하얗게 펼쳐진 백사장은 편안한 느낌을 준다. 소녀들이 저마다 플라스틱 통을 들고 바닷가를 걷고 있다. 잔잔한 바다에선 이런 얕은 물에도 해산물이 많다. 소녀들의 통 속에는 조개와 소라가 가득했다. 이곳에서 희한한 점을 발견했다. 바로 해변가에 널려 있는 성게다. 이곳에서 성게는 맛있는 식재료가 아니라 밟으면 아픈 장애물일 뿐이었다. 한쪽에선 어부들이 모여 갓 잡아온 생선을 옮기고 있다. 여러시 협동해서 잡은 물고기는 공평하게 나눈다. 가. 그래도 하루 일을 끝냈으니 보람차다. 방금 나눈 생선은 이곳에서 생선장수들에게 바로 팔려나간다. 어부에게 산 생선을 바닷물에 깨끗하게 씻고 확인한 후 다시 통 속에 옮겨 담으면 생선장수들의 하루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해변에 왔는데 그냥 떠나기엔 뭔가 아쉽다. 이곳 키짐카지 해변은 돌고래가 자주 출몰하는 바다로 유명하다. 일인당 30달러 정도면 아침 일찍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 돌고래와 함께 수영을 할수 있다. 과연 돌고래를 볼수 있을지 궁금하다. 한참을 달리다가 갑자기 뱃사공들이 동요하기 시작한다. 돌고래다. 여러 마리의 돌고래가 우리 배 옆을 나란히 헤엄치고 있었다. 사람들이 물속으로 뛰어든다. 그리고 돌고래와 함께! 수영을즐긴다 돌고래는 이런 상황이 익숙한듯 배에서 멀어지지 않으며 인간들의 관심을 받아준다. 아, 그다음그다에그다음다음에그다음다음에그 그다음에, 다음에다음에그 그다음에, 그